거기가 기운이 안 좋아요.
왜 뒤에?
아들을 잃고 범인을 쫓는 아버지로 분한 배우 설경구. 백발의 초췌한 얼굴로 애끓는 부성애를 열연한 그가 한때는 지천명 아이돌이라 불렸던 사실을 알고 있는가?
괜찮냐? 사람은 믿지 마라. 상황을 믿어야지. 상황을.
배우 설경구의 아재 파탈 매력을 알게 한 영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을 만나본다.
방법이 다 있습니다.
무료한 시간을 달래기 위한 감방 어깨들의 숨막히는 따귀 대결.
다음 도전자 있나?
람나 나와!
있네.
그때 영 신통치 않아 보이는 꽃미남 도전자 현수가 등장했으니
아따, 이것을 해도 될란가 모르겠어. 스치면 갈 텐데.
솥뚜껑만한 손으로 후려친 선빵에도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난다. 페어플레이 정신은 감방에 어울리지 않는지라 손바닥 대신 주먹으로 승부한 현수.
너 주먹으로 쳤지, 이 놈아.
꾀돌이 현수의 반칙에 따귀 대결 현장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고 어마어마한 체급 차이가 무색하게 덩치들을 가지고 노는 교도소의 악동 현수. 요 녀석 성깔이 보통이 아니네. 한편 이곳엔 또 다른 유명 인사가 있었으니
저 사람은 직원들이랑도 친한가 봐요?
담배 상납금 얘기겠지. 앵간한 정통들도 한재 오면 홍해 갈라지듯이 쫙 갈라지는 거지.
그런 말할 것 같으면 수감자들을 벌벌 떨게 만드는 감방의 무법자 재호.
개인 전화 갖고 다니는 거야. 공공연한 비밀.
심상치 않은 서로의 포스를 느끼며 가만히 눈치만 보던 어느 날 순간적인 기지로 재호의 목숨을 구하는 현수.
야, 너 왜 그랬냐?
아, 우리 엄마가 불쌍한 사람 있으면 모른 척 하지 말고 돕고 살라 그랬어요.
그날 이후 두 남자는 영혼의 단짝이 된다.
자네 소원 하나 딱 들어준다 내가.
나는 방을 옮겨줘요. 제일 큰 방으로.
그건 내 방이야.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의 죽음이라는 믿을 수 없는 비보를 들은 현수.
건드리지 마.
그래. 네 맘 이해한다.
이해? 네가 뭘 이해하는데? 네가 내 기분을 어떻게 이해하냐고, 이 씨. 아.
후회할 짓 하지 마라.
현수는 주체 못할 슬픔에 완전히 꼬여버리고 그런 그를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 매섭게 몰아붙이는 재호. 그렇게 함께 비극을 이겨내며 두 남자 사이엔 나이를 뛰어넘은 끈끈한 연대가 생긴다.
나한테는 그냥 엄마가 다였어요. 이제는 세상에 완전히 버려진 기분이에요.
너 여기서 나가면 진짜로 나랑 같이 한번 일해볼래? 어때? 너도 재밌겠지? 대신에
형, 나 경찰이야. 나 형 더 이상 속이면 안 될 것 같아요.
결국 현수는 재호에게 모든 비밀을 털어놓고 두 남자의 질긴 인연은 사회에 나온 뒤에도 계속 이어진다.
내 건데?
내 거는?
물심양면으로 돕는 재호 덕에 조직에서 한자리를 덕하니 차지한 현수.
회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안드리는 겁니다.
딸내미처럼 생겨나가 농담도 잘하네.
제가 지금 웃고 있습니까?
그간 감방에서 갈고 닦은 싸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기선제압에 성공! 2단 옆차기에 찌르기 공격까지 화려한 기술을 총동원한다.
뭐하나 이 X들아! 죽이라!
뭐야? 가게?
가끔 현장 뛰면 재밌어.
야!
그리고 그때 끝판왕 재호의 등장으로 분위기는 한층 끓어오르는데, 야차처럼 덤비는 덩치를 한방에 제압하는 재호.
자기야, 내 왔대!
싸움판인지 노는 건지 구분이 안 가는 신명나는 핵주먹 파리. 재호의 주먹 세례에 상황은 어느 정도 정리되어 가지만 현수는 슬슬 힘이 빠진다. 최종 보스의 아찔한 기습 공격에 반항 한번 못해보고 축 늘어진 현수. 과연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두 남자는 살아나갈 수 있을까? 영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